안녕하세요. 국제결혼 중개인 국제결혼잘하기입니다. 국제결혼을 하면 이 차 방문이라는 것을 합니다. 이 차 방문의 주목적은 베트남에서 혼인신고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베트남 처가에서 준비하고 진행하는 전통 결혼식을 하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우리 카페 회원님께서 올리신 글에 다른 회원님이 질문을 하나 올리신 것이 있는데 오늘 이야기와 같은 상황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 질문은 카페나 저에게 한 질문이 아니라서 제가 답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칠에서 팔 년 정도 된 이야기이고 제가 잘 아는 업체를 통해서 국제 결혼하신 분의 이야기입니다. 편의상 A씨라고 하겠습니다. A씨는 이 차 방문에서 혼인신고 서류와 처가에서 준비한 전통 결혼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차로 베트남을 방문할 때 누이와 어린 조카가 동행하였는데 이분들은 베트남으로 출발하기 전에 전통 결혼식에 잠깐 참석하고 누이, 조카와 함께 여행을 하기로 계획하고 베트남으로 출발하였습니다. 국제 결혼을 하신 분들 중에는 이 차 방문에서 전통 결혼식 후에 관광지로 여행 갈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제법 많습니다. 특히 부모님이나 형제 또는 친구 등 동행과 함께 이 차 방문을 하시는 분들은 결혼식을 빨리 끝내고 동행과 함께 관광할 생각을 많이 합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위 A씨는 베트남을 일주일 정도 일정으로 방문하였습니다. 그때는 지금과 달리 하이퐁에 직항이 없었기에 하노이 공항을 통해서 방문하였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일정이지만 오고 가는데 이틀 정도를 제외해야 합니다. 실제 현지에서 시간은 대략 오박 오일 정도 됩니다. 결혼 서류도 소투팝에서 진행을 했기에 지금보다 시간이 더 소요되었습니다. A씨는 베트남에 도착하여 호텔에 머물며 결혼 서류를 진행하고 결혼식 전날 저녁에 처가에 잠시 들러 밥 먹고 호텔로 돌아와서 머물다 결혼식 당일날 아침에 처가로 가서 결혼식에 참석하였습니다. 점심때쯤 결혼식이 끝나고 오후에 아내와 처가를 나와 누이와 함께 남은 일정 모두 관광을 다녔고 귀국할 때도 처가에 들리지 않고 관광지에서 바로 공항으로 가서 신부만 공항에 남겨두고 귀국하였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A씨는 이 차 방문에서 처가에 있은 시간은 전날 몇 시간, 결혼식 때 몇 시간 정도만 있었고 나머지는 누이 조카와 함께 전 일정 동안 관광을 하였습니다. A씨의 국제결혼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차 방문 후 아내와 다툼이 잦더니 결국 파혼했습니다. 이 차 방문에서 A씨는 와이프나 처가의 입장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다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새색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명절이 다가왔지만 일이 바쁘다 하여 시부모가 차례 준비 등 모든 준비를 다 했습니다. 구정 명절에는 조부모 등 어른들도 있고 친척들도 많이 옵니다. 결혼식 때 봤겠지만 며느리가 새 식구이다 보니 어른들과 친척들은 한 번쯤 보고 싶어 하겠지요. 그런데 며느리는 전날도 아니고 당일날 아침에 도착하여 차례만 참석하고 함께 온 친정 식구와 명절 기간 동안 관광을 다니더니 돌아갈 때도 시댁에 들리지 않았습니다. 대략 난감한 상황이지요. 위 A씨의 상황도 이 상황보다 더하면 더하지 덜하지 않을 것입니다. 국제 결혼 후 이 차로 방문할 때 사위는 얼마간의 돈을 보태지만 몸만 갑니다. 전통 결혼식을 하는 경우 처가는 사소한 것부터 물품 대여, 청첩장, 집 주변 정리, 결혼식장 설치, 음식 준비 등 많은 시간과 노력과 비용을 들여 준비합니다. 베트남은 집에서 결혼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결혼식 준비라는 것이 말이 쉽지 집에서 모든 것을 다 준비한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리고 친척들도 결혼식 준비부터 전날 음식 준비 등 수고를 마다하지 않고 도우며 새 식구를 기다립니다. 상황이 이런데 주인공인 새 신랑은 결혼식 당일날 아침에 나타나 결혼식만 하고 바로 가버린 것입니다. 관광을 위해서요. 위 A씨의 상황은 본인의 결혼식이 아니라 다른 사람 결혼식에 축의금 내려온 사람처럼 행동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국제 결혼한 분들 중에는 위 A씨와 비슷한 생각을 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현지에서 처가 식구들과 어울릴 시간은 생각하지 않고 결혼식 참석을 하루 생각하고 나머지 일정은 관광을 생각하는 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은 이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추후 이것 때문에 문제가 발생해도 본인의 잘못은 생각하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간혹 보면 국제 결혼한 분들 중에는 결혼을 한 것인지 여행을 간 것인지 구분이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주 못 가는 베트남인이 간 김에 관광을 가더라도 상황을 판단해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게 행동해야 하는 것입니다. 국제 결혼을 하려면 국제 결혼을 하고 여행을 하려면 여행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 글에서는 이 차 방문 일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국제결혼에 관한 궁금하신 점은 공일공 구삼삼팔 구일일이 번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